오늘은 특별히 23절까지 읽었지만 본문 중에서 18절에서 21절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십계명의 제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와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부모에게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완악하고 패역해서 부모의 말을 순종하지도 않고 부모가 징계를 해도 순종하지 않을 때는 그 아들을 끌고 성문으로 나가서 성읍 장로에게 자기 아들이 완악하고 패역하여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방탕하고 술에 잠긴 자임을 밝히면 성읍의 모든 사람이 그 아들을 돌로 쳐 죽이도록 하는 법률입니다. 완악하고 패역하다는 의미는 고집이 너무 세서 부모의 무슨 말도 귀에 들어오지 않는 상태이고 나아가 반항하면서 부모의 말을 거역한다는 것입니다. 방탕하고 술에 잠겨 있다고 또한 말합니다. 그것을 탐식가 또 주정뱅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 그것이 음식이든 술이든 세상의 어떠한 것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부모가 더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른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그 아들을 성문으로 데리고 가서 장로들에게 그 아들에 대해 설명하고 고발을 하면 성읍의 모든 사람이 그를 돌로 쳐 죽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일이 얼마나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아무리 못난 자식이라도 부모가 자식을 죽음으로 내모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러한 법의 실행이 실제로 일어났는지 일어나지 않았는지 그것과는 상관없이 부모의 말을 거역하고 반항하는 행위는 큰 죄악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21절에 이 율법의 목적이 나오는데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악을 제하기 위함입니다. 동시에 두려워함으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율법을 지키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마 오늘 본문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 본문 우리 자녀들에게 읽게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더러 계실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말 좀 잘 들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읽게 하고 싶으실 것 같습니다. 자녀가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반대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큰 죄악입니다. 부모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해야 하는 부분은 사실 별개입니다. 당연히 부모도 자녀를 바르게 양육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떠한 부모냐에 따라 공경하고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고 나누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가정의 질서는 온전히 지켜져야 합니다. 가정에서의 우리의 위치는 보통 이중적입니다. 자녀의 위치가 있기도 하고 부모로서의 위치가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나의 자녀들에게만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의 말에 순종해야 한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나 역시 공경하고 순종해야 할 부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모님을 이미 주님 품으로 보낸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직 자녀가 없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가정에서 나의 위치가 무엇인지 상관없이 우리는 평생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를 바르게 교육하고 훈계하여서 가정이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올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가정 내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로만 보지 않고 좀 더 확장해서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오늘 본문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 육신의 아버지와는 다르십니다. 완벽하신 분이십니다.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신 분이고 단 1분 1초도 나의 곁을 떠나지 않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나 가장 최선의 것을 최선의 때에 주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누구보다, 심지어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완벽한 나의 아버지이신데 자녀인 나의 모습은 과연 어떠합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아니라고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때로는 징계를 통해서 깨우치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방탕과 술 취함은 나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까? 음식이나 술, 마약, 도박 같은 것에 빠져있지 않으니까 나와 상관없는 것으로 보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관심을 갖고 있고 더 사랑하고 더 생각하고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심지어 내 삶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있다면 우리 역시 방탕과 술 취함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 역시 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의 가정에 적용하는 동시에 자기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도 적용하기 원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관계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하는 사람이 있을 수 없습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그 순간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배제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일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삶의 어떠한 영역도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지 않는 영역이 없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반드시 올바로 세워져야 합니다. 가정의 질서가 제대로 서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먼저 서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는 부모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의 말을 순종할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입니다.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의 죄악을 제거할 때 나의 가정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하고 순결하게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모든 방탕과 술 취함을 제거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의 자녀와 후손이 부모를 공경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서고 가정의 질서도 바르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